존경하는 종로 구민 여러분, 혜화동, 이화동, 종로 일, 이, 삼, 사가동 지역구의원 강성택입니다. 코로나가 발생한 지 벌써 일 년이 됐습니다. 참으로 안타깝게도 아직까지 신약이 발견되지 않았고 날로 늘어나는 환자들에게 걱정이 태산 같습니다. 내년에는 바로 코로나십구가 종식되기를 바라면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순라군 운영에 대하여 질문하겠습니다. 종로구는 과거 인사동에서 포도대장과 순라군을 운영한 바 있습니다. 이 사업은 그 당시 문화관광부의 상설문화관광 프로그램으로 선정되기도 하였으나 언제부터인지 유야무야 사라졌습니다. 본 의원은 이 사업을 재정비하여 인사동이 아닌 순라길에 순라군을 조직하여 운영할 것을 제안하는 바입니다. 순라군이란 조선시대의 도둑, 화재 등을 경계하기 위하여 밤에 궁중과 도성 안팎을 순찰하고 순찰하는 군인이며 이 순라군이 순찰하던 길이 순라길입니다. 이러한 순라군을 재현하고 우리 현 시대에 맞도록 재해석하여 운영해 보았으면 하는 것입니다. 최근에는 순라길이 걷기 좋은 낭만길이라고 젊은이들이 사이에서 알려지기도 했습니다. 길 따라 아담한 카페와 식당이 있어서 그 분위기가 덕수궁 돌담길 못지않다는 기사도 본 적이 있습니다. 사실 동순라길, 서순라길 인근은 종묘와 인하여, 종묘로 인하여 개발이 안 되는 바람에 매우 낙후되었고 어두운 뒷골목이나 범죄 발생이 우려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. 이러한 순라길에서 순라군이 범죄와 각종 안전사고를 예방하고 청소년을 계도하는 역할을 하면서 종묘나 궁궐 주변 등 종로구 여러 지역을 안내하는 관광 안내 도우미를 하도록 하여 우리 구 관광과 홍보의 첨병 역할을 시키도록 하자는 것입니다. 일자리 창출과, 창출과 순라길 주변 지역 경제에도 분명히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순라길은 천구백구십오 년 서울시와 우리 구가 역사문화 탐방로로 지정한 길입니다.
지정만 하였지 이십오 년이 지나도록 발전된 모습을 발견하기가 어렵습니다. 문화재로 인하여 개발이 힘들다면 이제라도 이 길을 역사, 문화의 명소로 만들고 관광 활성화가 될 수 있도록 순라군을 부활시켜 활용하자는 본 제안에 대하여 구청장님의 긍정적인 답변을 듣고 싶습니다. 두 번째 질문입니다. 우리 종로구는 서울시나 전국 평균보다 고령화 비율이 높아 이에 대한 대책이 절실한 사항이라고, 사항인 것은 사실입니다. 우리 구는 지난해부터 고령 친화도시 구현을 위해 조례를 제정 시행 중에 있고, 본 의원이 제안하여 경로당에 안마기계를 보급하기도 하는 등 여러 가지 시책을 시행 중에 있습니다. 아직도 많은 어르신들께서는 우리 구의 고령 친화 정책이 피부에 와 닿지 않는다고 말씀들을 하십니다. 실질적이면서 현실적으로 우리 구 어르신들께 도움이 되는 사업을 추진하였으면 합니다. 일부 지방에서는 어르신 목욕, 이발, 미용 전용 상품권을 개발하고 지원하며 어르신들께서 기본적인 품위를 유지할 수 있는 경비를 지원한다고 합니다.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대상으로 하여 한 달에 한 번씩 만 원 정도 어, 지역 상품권을 지급하여 목욕과 이발, 미용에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. 어르신들도 매우 좋아하지만 동네 목욕탕과 이발소, 미용실을 운영하시는 분들도 환영하여 지역 골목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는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 구 어르신들께서 살기 좋은 지역, 말 그대로 고령 친화도시다운 실질적이고 현실적인 정책과 시책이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개발되고 시행되었으면 합니다. 이상으로 질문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